CCIM 상업용 부동산 투자 분석사 한국협회는 지난 17일 서울 삼성동 코엑스 워크우드 프리미어 호텔에서 김용남 CCIM 한국협회 회장 글로벌 PMC 대표, 원영수 수석 부회장 한국자산신탁 부문 경은수 전 회장 j e x IND 대표, 임승욱 전 회장 솔루스 어드바이저리 대표 및 임원, 강사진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1년 CCIM 핀수여식을 개최했다고 18일 밝혔다. 이번 행사에서는 약 6개월간의 교육 과정을 마치고 종합시험에 합격한 31명에게 CCIM핀을 수여했다. 코로나19라는 미정리의 사태 속에서도 힘든 과정을 마무리한 신규 CCIM들은 서로 격려하는 모습을 보였다. 앞으로 상업용 부동산 투자 분석사로서 협회 윤리강령과 법규를 준수하고 전문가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부동산업계의 모범이 될 것을 선서했다. 해외부동산의 MBA라고도 불리는 CCIM은 미국 부동산업계에서는 상위 1, 이 보유하고 있는 최고의 상업용 부동산 자격증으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김용남 회장은 해외 부동산 투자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는 만큼 해외 부동산 투자 업무의 전문성을 가진 CCIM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어 국제적인 상업용 부동산 투자 분석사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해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CCIM 한국협회는 미국의 본회를 둔 부동산 투자 분석 전문가 단체의 한국지부다. 2002년에 설립된 이후로 CCIM 자격을 취득한 정회원 1,303명을 배출하고 예비회원 700여 명을 포함, 2,000여 명의 회원을 보유한 글로벌 상업용 부동산 투자 전문가 단체이다. 2022년도 CCIM 자격 취득 교육 과정은 내년 3월 개강할 예정이다. 김진수 기자 트로헤 한경점.